제가 갑자기 뒷마당으로 나왔더니 청설모 두 마리가 놀다가 한 마리는 도망가고 한 마리는 겁이 없네요. <laughs> 예, 예, 내려와 봐. 저희 집 뒷마당에도 이제 가을이 왔어요. 청설모는 그만 보고 옆에 이렇게 물이 다 들었어요. 이제 곧 떨어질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가을이 깊어졌으니까 겨울 준비를 해야 되겠죠? 시월 이십일부터 영하로 내려가고 눈이 내린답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오늘이 구일인가 십일인가 <laughs> 날짜를 잘 모르겠네요. 하나씩 화분 정리를 하거든요. 어, 이 꽈리고추인데, 어, 마지막으로 고추 따서 한번 찜 해 먹고, 어, 고추잎도 삶아가지고 무쳐서 나물 해 먹으려고 고추잎도 하나하나 다 땁니다. 이곳에서 야채는 키우기도 힘들지만은 또 열심히 키웠으니까 고추잎 한 장도 허투루 버릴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하나하나 자라도 다 땁니다. 한국 같으면 가을거지하고 난 데 가면 그냥 공짜로 고추, 끝물 고추, 고추잎 다 그냥 가지고 올 수 있지만은 여기는 그럴 수가 없으니까 <laughs> 이렇게 앙상하게 남았습니다. 아, 수고 많았다.
이 화분 하나에서 고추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그동안 조금 안 따먹었더니 하나 가득 나왔습니다. 그리고 고추잎도 이렇게 나와서 어, 반찬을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화분의 흙은 어, 잔디로 다시 리사이클 할 거예요. 일을 한꺼번에 하려면 너무 힘드니까 오늘 화분 하나만 <laughs> 처리했습니다. 어, 냉장고가 복잡하니까 최대한 이 청양고추는 조금 더 있다가 깻잎이랑 어, 거두려고 하고요. 오늘 화단 정리를 마쳤는데요. 키 순서대로 다시 어, 배치를 했어요. 배치를 했기 때문에 어, 제대로 내년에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합니다. 이쪽으로 뒤에 있는 놈 앞으로 오고, 또 여기 흙 속에 있는 알리움 뿌리를 다 심어 놓고 국화도 옮기고 했습니다. 여러 개 옮겼습니다. <laughs>